이거 아빠가 드시더니만 땡땡 호떡집 다 망했대. <laughs> 얘 봐, 이렇게. 오늘은 호떡을 만들어 볼 건데요. 기름에 튀기지 않고 굽는 호떡이에요. 저희 어릴 때 이렇게 정말 많이 해 먹었거든요. 우리 애들도 해주고. 그래서 오늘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호떡 반죽을 전기밥솥을 이용해서 발효할 거예요. 그래서 미리 예열해야 되니까 여기에다 물을 조금 붓고 뚜껑을 덮고 보온 재가열을 눌러주세요. 볼에다가 물을 넣고요. 설탕. 이 물은 약간 미직지근하면 좋아요. 그러면 이스트가 더 잘 녹으니까 여기에다가 이스트를 넣으세요. 소금. 그래갖고 살살 저어서 이스트를 충분히 녹여주세요. 뜨거운 물도 안 되고 약간 미직지근하면 돼요. 설탕도 완전히 녹게끔 밀가루를 넣으세요. 대충 반만 넣어서 한번 휘리릭 젓고 또 반을 넣어주세요. 그냥 슬슬 뭉쳐주면 돼요. 이렇게 손으로 치대보면 약간 찌름하다 그럴까? 질진 않고 약간 보들보들, 단단하지 않아요. 만약에 손에 딱딱 들어붙는다면 손바닥에다 밀가루를 조금 다시 묻혀도 돼요. 그 정도는 한 100번만 치대주세요. 살살. 이렇게 손바닥에 쩍쩍 안 들어붙죠? 이렇게 작은 그릇은 왜 하냐면 밥솥에 들어가라고 이렇게 작은 걸 택한 거예요. 해놓은 반죽을 딱 넣어요. 요때 반죽의 크기를 잘 눈으로 확인하세요. 이 상태에서 조금 부풀어야 돼요. 그래서 잘 눈으로 확인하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랩을 딱 씌우고, 그 다음에 젓가락으로 숨구멍을 내줘야 돼요. 안 그러면 물방울이 맺혀서 반죽에 떨어지면 반죽이 질어져요. 그래서 열어볼게요. 여기가 이렇게 뜨뜻해요. 얘를 딱 넣어요. 넣고 뚜껑을 덮어서 그냥 두세요. 보온도 아니에요. 그냥 두시면 돼요. 코드를 뽑고 30분에서 1시간 사이에 체크하면 돼요. 호떡 속에 들어갈 설탕이에요. 이거 흑설탕인데요. 여기다가 저는 땅콩 이렇게 빠놓은 거 이거를 조금 섞을게요. 만약에 뭐 깨를 섞고 싶으면 깨를 섞고, 안 그러면 다른 견과류를 섞으셔도 되고 그냥 하셔도 됩니다. 40분 만에 꺼냈는데요. 랩을 열어볼게요. 반죽이 싹 부풀었어요. 너무 많이 부풀어도 안 되고 너무 안 부풀어도 딱 똑같이 돼버려요. 그러니까 요 정도 살짝.
그런 다음에 식용유를 조금 부어주시고요. 국자가 있으면 이렇게 뒤에다가 기름칠을 해 놓으세요. 다 쓸 데가 있어요. 호떡을 구울 건데요. 웍이나 프라이팬을 2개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둘 중에 하나는 뚜껑이 있어야 돼요. 불을 켜겠습니다. 양쪽 다 불을 조그맣게 줄여요. 그런 다음에 여기다가 기름으로 살짝 코팅할 거예요. 이 호떡은 기름에 튀기는 게 아니에요. 그냥 열로 노릇노릇하게 굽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충분히, 또 옆에도 충분히. 그런 다음에 불은 아주 약하게 줄여주세요. 이쪽도 아주 약하게 줄여주세요. 그럼 이제 만들어 볼게요. 손바닥에 기름을 조금만 묻혀주세요. 밀가루가 안 붙게. 그 다음에 얘를 들어요. 발효가 잘 됐어요. 그죠? 이렇게 조금 동글동글하게 만들어요. 자, 이때 중요한 거는 기름을 너무 많이 해도 안 돼요. 이렇게 펼치세요. 여기를 이렇게 펼쳐졌죠? 여기다가 반죽해 놓은 설탕을 넣어요. 꼭 눌러요. 흐르지 않게. 이 양은 충분히 넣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여미는 거예요. 이렇게 또로록 돌려요. 딱 따내요. 됐죠? 기름 없어요. 이렇게 하나 해놓고요. 또 기름을 살짝 손바닥에 묻혀요. 많이 묻히지 말고. 너무 많이 묻히면 가루 반죽이 서로 나중에 안 붙어요. 기름에 분리돼 갖고. 그래갖고 속은 이렇게 이렇게 펴주세요. 기름 안 묻은 속 쪽으로. 그래야 잘 여며지니까. 이렇게 또 한 숟가락. 조금 더. 설탕이 많이 들어가야 맛있잖아요. 또 여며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동글동글해서 딱 잘라내서 또 살살살살 넣을게요. 이렇게 놓고 이제 구울 거예요. 안 친 게 요거란 말이에요. 얘를 싹 뒤집어요. 노릇노릇하게 됐죠? 요때 여기다가 기름을 발랐잖아요. 요걸로 얘를 눌러요. 살살. 꼭, 꼭. 호떡 찍는 기계 없어도 잘 돼요. 이렇게 싹 들어다가 율리 앉혀서 뚜껑을 덮어볼게요. 천천히 익어야 돼요. 딱 뒤집어요. 꾹 누르고 살살. 처음에는 꾹 누르고 나중에 이렇게 입술로 이렇게 가해를 눌러주는 거예요. 너무 꾹 누르면 안에 설탕이 터져 나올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세 번째로 넣은 거 뒤집었어요.
또 가서 이렇게 앉혀요. 여기서 이제 완전히 익히는 거지, 밀가루를. 그래서 뚜껑을 꼭 덮어야 돼요. 이런 기름에 튀기지 않기 때문에 이 과정이 꼭 있어야 밀가루가 잘 익어요. 자, 아이고, 이렇게 익었어요. 자, 그냥 뒤집어줘요. 설탕이 녹았네. 이렇게 다시 뚜껑을 덮어줄게요. 자, 이렇게 보면 요건 다 익었어요. 얘도 다 익었어요. 이것도 다 익었어요. 이렇게 해서 식혀줘야 돼요. 안 그러면 쫙 붙어버리니까. 꺼내볼게요. 아유, 맛있겠다. 정말 쉽죠?
네.
구독자님이나 마님들도 이거 보시면 정말 쉽다고 생각할 거예요. 호떡이 다 완성되었습니다. 겨울에 정말 맛있는 간식이에요. 집에서 만들기도 쉽고 맛도 있고 하니까 맛있게들 만들어 잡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요렇게 잘 됐죠?
와, 촉촉 부드러워 보여.
포근포근.
어쩜 그렇게 발효가 잘 됐지?
술빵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추억의 술빵. 이거는 막걸리예요. 생막걸리. 소금, 베이킹파우더. 이걸 넣으면 좀 빨리 발효가 이루어져요. 그리고 설탕. 설탕은 가감하셔도 돼요. 그리고 막걸리도 이렇게 농도를 봐서 조금 더 첨가하셔도 돼요. 왜냐하면 재다 보면 거품이 막 올라와서 정확하게 못 잴 수도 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설탕을 잘 녹여주셔야 돼요. 밑에 이렇게 있는 거. 살살. 이거를 정말 해 먹었는데 어찌나 잘 먹는지. 응?
너무 맛있어요.
응. 아들도 하나 쪄놨는데 거의 걔가 하나 다 먹었어요. 설탕이 싹 녹게끔 자꾸만 잘 저어주세요. 이게 설탕이 어느 정도 또 들어가야 잘 부풀어요. 효모가 막 발생되면서 잘 되니까 설탕을 너무 조금 넣으면 잘 안 일어날 수도 있어요. 또 어떤 사람은 여기다가 우유를 넣는 분도 계세요. 근데 저는 우유보다 이 술이 들어가는 게 좋더라고요. 막걸리가. 자, 요때 간을 한번 보셔도 좋아요. 간이 요때 좀 있어야 돼요. 그리고 밀가루를 넣을 거예요. 이제. 밀가루는 중력분도 되고 박력분도 되고 상관없어요. 그냥 집에 있는 걸로 하시면 돼요.
이렇게 멍울이 없게끔 잘 저어주세요. 근데 살짝 멍울이 있는 거는 얘가 발효되면서 다 풀어져요. 그 농도를 맞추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대충은 풀어봐야 돼요. 이렇게 해서 반죽이 찌름해야 돼요. 근데 요때 약간 된 것 같다 그러면 살짝 막걸리 조금 더 첨가해도 돼요. 이게 반죽이 되면 빵이 부드럽지 않고 좀 단단하게 부풀어지죠. 좀 덜 부풀어 올라요. 잘 저어서 물구름하게 이렇게 주르륵한 느낌, 요 느낌 아시죠?
네.
요 느낌 이렇게 해주세요. 랩을 딱 치세요.
반대결로도 한 번 더.
이렇게 보면 빵빵하죠?
네.
요때 구멍을 퐁, 퐁, 이렇게 뚫어 놓으세요. 그래야 부풀어 오르면서 얘가 여기에 쭉 안 붙거든요. 요래 갖고 집안이 따뜻한다면 그냥 따뜻한 곳에 한 6시간 두면 되고요. 저희 집처럼 주택이라 약간 서늘하다 싶으면요, 전기장판에다가 딱 놓고 이불로 딱 덮어놓으면 돼요. 그래갖고 6시간 동안 요대로 발효시킬 거예요. 6시간 후에 만나요. 이렇게 와, 보이시죠?
오, 네.
보글보글보글보글하게 된 거 한번 제가 한번 이렇게 얹어볼게요. 이렇게. 자, 아주 잘 됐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방바닥에다 담요를 이렇게 덮어갖고 6시간 뒀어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거, 이제 찜기에 앉힐 건데요. 이렇게 면을 한번 물로 적셔서 꼭 짜세요. 마른 걸로 하지 말고.
왜 색이 왜 이렇게 얼룩얼룩해요?
아, 이거 뭐 이것저것 막 쪄서 그래요. 그 다음에 저는 실리콘 볼을 밑에 깔을게요.
염색된 거예요?
없으면 그냥 하셔도 돼요. 요걸 깔면 더 잘 일어나요. 아직도 그렇게 이렇게 따뜻해요. <laughs> 이렇게 부어요. 싹 부으면서 건포도 좋으면 좀 많이 넣고.
어, 건포도.
좋아해요? 싫어해요?
음. 여기 들어간 건포도는 진짜 맛있어요.
딸? 좋아하지? 그 좀 많이 넣게.
네.
자, 이렇게. 이 정도로 물거름 해야 돼요. 이게 빡빡하면 빵이 단단하게 쪄져요.
아,
알뜰 주걱으로 알뜰하게.
또 위에다가 한 줌.
건포도가 씹으면은 촉촉해져가지고 톡톡 입안에서 튀더라고요.
설탕을 싫어하는 사람은 설탕의 양을 약간 줄이고 건포도를 조금 많이 넣어도 돼요. 그렇다고 설탕을 아예 안 넣으면 어떻게 된다 그랬죠? 발효가 잘 안 돼요.
발효가 안 돼요.
그래갖고 이쁘게 그냥 이렇게 살짝 얹어 놓으세요. 지들끼리. 찜기에 물이 팔팔 끓고 있죠? 팔팔 끓을 때 얘를 올려주세요. 주의사항, 찜틀에 물을 받을 때 너무 많이 받아갖고 여기가 닿아갖고 물이 막 위로 올라온다고요. 그걸 조심해야 돼요.
떡에 물이 안 튀게.
그렇죠. 만약에 물이 모자라면 중간에 보충해도 돼요. 보충할 땐 끓인 물을 넣는 게 좋겠죠. 이렇게 뚜껑을 덮어서 쪄주겠습니다. 지금 20분 됐는데요. 이렇게 하면 지금 살짝 이제 막 익은 냄새가 올라와요. 이렇게. 근데 좀 더 쪄야 돼요. 조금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이제 다 됐어요. 불을 끄고, 이거 불을 끄고 한참 있다가 빼면 안 돼요. 그러면 면보에 빵이 딱 붙어버리기 때문에 뜨거울 때 꺼내야 돼요.
다 익은지는 어떻게 알 수 있어요?
시간으로요. 건 한 40분 쪄야 돼요. 볼게요.
안 뜨거워?
뜨거워요?
와, 깔끔해.
이게 뜨거울 때 떼야지 빵이 잘 떨어져요.
아, 뜨거워, 뜨거워.
또 괜찮아. 이렇게. 아, 잘 됐다, 그지?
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놓고 이렇게 식은 다음에 자르면 돼요. 너무 뜨거울 때 자르면 깨지니까 한 김 나간 다음에 자르면 정말 맛있는 간식이 되는 거예요. 한 김 식혀주겠습니다. 이제 식었는데요. 손으로 잘라 먹어도 맛있지만 칼로 한번 이쁘게 잘라 볼게요. 자, 요렇게 잘 됐죠? 기포가 아주 이쁘게. 이걸 조금 도톰한 찜기에다가 조금 하면 위로 부푸는 거고, 저같이 넙덜한 데다가 하면 이렇게 얇아지는 거예요.
전혀 안 얇은데 이게 얇은 거예요?
두툼하게 할 수도 있어요. 근데 가정집에서는 하기에 좀 한계가 있죠.
음. 와, 촉촉 부드러워 보여.
요게 식으면 좀 약간 가슬가슬해요. 또 이렇게 그냥 칼로 과감하게 잘라도 돼요.
자르는 거 보는 것도 재밌다, 엄마.
정말?
그 질감이 눈으로 느껴져요.
쫀득쫀득하거든.
<laughs>
포근포근.
어쩜 그렇게 발효가 잘 됐지?
아무것도 안 넣고 막걸리하고 베이킹 파우더만 넣었잖아요. 근데 그냥 뜨뜻한 데다가 담요 딱 덮어서 한 6시간 동안 두면 저 혼자서 이렇게 부풀어요. 크게 고민할 거 없어요. 술빵이 다 완성되었습니다. 요새는 날이 점점 따뜻해져서 발효하기도 되게 좋아요. 마님들도 꼭 한번 맛있는 간식 만들어 잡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찐빵을 만들 건데요. 막걸리를 이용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막걸리를 차게 하지 말고 실온에 뒀다가 사용하세요. 그리고 이렇게 아래 위 흔들어서 사용하세요. 설탕, 이스트, 이거를 잘 녹여주세요. 이스트를 살살 저으면 잘 녹여져요. 네, 소금도 조금 넣어주세요. 이렇게 잠시 두세요. 전기밥솥에다가 물을 한 250 정도 이렇게 넣으세요. 뚜껑을 딱 닫고 요게 보온 재가열을 눌러주세요. 이거는 반죽을 발효하기 위해서 미리 예열해 놓는 거예요. 이 밥솥을 이용해서 발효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밀가루를 넣는 거예요. 한 두 번에 나눠서 밀가루에 다 수분이 가게끔 살살 돌려주세요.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정말 바깥에서 사 먹는 찐빵은 맛없어요. 집에서 만드는 게 정말 맛있어요. 이렇게 이제 대충 다 밀가루에서 물기를 먹으면요, 이제 손으로 조금 치대야 돼요. 이렇게 할 때 손에 안 붙죠? 요 정도. 만약에 손에 붙는다 그러면 밀가루를 조금 더 넣으셔도 돼요. 안으로 모으면서 이렇게 치대면 돼요. 이건 호떡보다 조금 반죽이 돼야 돼요. 호떡은 조금 질어도 되는데 요거는 조금 질면 빵이 축축 처져요. 나중에 만들었을 때. 자, 이렇게 한참 하다 보면 멍울이 없어지고 면이 이렇게 고와져요. 그래갖고 이렇게 작은 그릇에다 넣으면 돼요. 요 밥솥에 들어갈 만한 크게 해야 됩니다. 랩을 딱 씌워요. 노파심에서 하는 얘기인데 이거를 밥솥에 넣는다고 해서 작은 그릇에다 넣으면 안 돼요. 얘가 두 배로 부풀어야 되기 때문에 이 두 배로 부풀을 수 있는 그릇을 택해야 돼요. 손구멍을 땅땅 뚫어주세요. 자, 복판도 하나. 밥솥에서 발효시킬 거예요. 보온 재가열이 끝났고요. 뚜껑을 열어보겠습니다. 이렇게 김이 확 오르죠? 뜨끈뜨끈. 아니, 요걸 넣어요. 요렇게 넣고 뚜껑을 덮고 닫은 다음에 코드는 뽑아 놓으세요. 팥을 5시간 동안 찬물에 불려놨어요. 씻어서 갖고 왔는데요. 만약에 묵은 팥이라면 한번 삶아서 물을 버려주세요. 아린 맛을 빼기 위해서. 근데 저는 이게 햇팥이라 그냥 할 겁니다. 물을 충분히 한 500cc 정도만 부으세요. 팥이 푹 잠길 만큼. 강불로 삶을 건데요. 처음에는 빨리 끓으라고 뚜껑을 덮어주세요. 막 끓기 시작하고 있어요. 요러면 불을 중약불로 해갖고 천천히 푹 삶아주세요. 한 30분 이상은 삶아야 돼요. 이렇게 보면 물이 좀 있긴 한데 아직도 뭐 만져보면 콩은 팥은 단단해요. 여기다가 물을 다시 또 부어요. 그래갖고 다시 또 강불로 해주세요. 이렇게 뚜껑 열어서 팥을 보면 팥이 이제 매번 많이 커졌어요. 푹 뜸이 들면 되니까 뚜껑을 덮고 불을 중약불로 해서 천천히 푹 퍼져주세요. 자, 이렇게 뚜껑 열어서 보면 물이 이제 거의 다 졸았죠? 이렇게 다 익었는데도 조금 더 익어야 되면 불을 끄고 뚜껑을 좀 덮어 놓으세요. 그럼 이제 푹 퍼져요. 푹 다 퍼졌어요. 물이 조금 있으니까 이 물을 싹 빼줘야 돼요. 같이 넣고 찌면 안 돼요. 자, 넣고 슬슬 으깨줘요. 너무 곱지 않고 그냥 팥이 좀 있으면서 살짝 으깨는 느낌? 고물. 통팥이 좀 있어야지 찐빵을 해놨을 때 맛있거든요. 대충 대충. 설탕. 뭐 팥이 단 게 좋으면 설탕을 좀 더 넣으셔도 되고 안 그러면 조금 줄여도 돼요. 그 다음에 소금 살짝. 불을 켜서 얘를 한번 덮는 거예요. 설탕이 들어갔기 때문에 얘가 살짝 찌름해져요. 이때 뭐 물엿이나 이런 거 안 넣어도 돼요. 요 자체로만 해도 정말 맛있는 고물이 되거든요. 자, 불에 살짝만 덮으면 살짝 수분도 날아가고 농도도 찌름한 농도도 딱 맞아요. 요 정도로 이렇게 찌름해야지 팥고물 넣기가 좋잖아요. 불 끄고 찐빵만 만들면 돼요. 이렇게 끝내볼게요. 1시간 정도 있으니까 이렇게 부풀었어요. 이제 만들어야 되는데요. 이렇게 찜기에다가 물을 좀 팔팔 끓여주세요. 살짝 손바닥에다 물을 묻히고 기름을 묻히면 안 돼요. 이렇게 해서 대충 개수를 만들 거예요. 이제 이렇게 해볼게요.
찜기에 물은 끓었어요. 이제 불을 끄고 일단 뚜껑을 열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이제 팥소를 딱 넣고 얘를 여매요. 살살살살 좀 동글동글. 팥이 살짝 보여도 상관없어요. 앉혀주세요. 하나. 그 다음에 또 팥소가 듬뿍 들어가야지 찐빵은 맛있잖아요. 손에다 물을 살짝 묻혀갖고 해야 돼요. 기름은 묻히면 안 되고 이렇게 동글동글동글동글 띄어서 해야 돼요.
커지죠?
커져요. 일단 뚜껑 넣고 강불로 해주세요. 이거 옛날 찐빵. 이거는 우유를 안 넣고 했기 때문에 훨씬 더 밀가루 맛이 고소하게 나요. 막걸리 찐빵이 다 완성되었습니다. 겨울에 간식 중에 간식 맛있게들 만들어 잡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